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오늘 우리가 갈 코스는요,
오늘은 소석문, 덕룡산 동봉, 서봉, 작천소령까지 거기서 휴양림에서 원점 회귀하는 걸로
6시간 30분 소요된대요. 우리는 한 7시간 넘겠는데요.
부지런히 한번 가봅시다.
주차장에서 10분 정도 올라왔습니다. 가파른 오르막길이 계속입니다. 진달래가 군데군데 피긴 했는데 아직까지 피려면 한참 멀었네요. 이게 그 유명한 호주키스 계단입니다. 저기 아래 소석문 주차장이 보입니다. 이렇게 가파른 길을 20분 동안 치고 올라왔어요. 오늘 날씨는 완전 흐림입니다. 구름이 잔뜩 끼었고요. 바람도 엄청 많이 불고 있어요. 간간히 빗방울도 떨어집니다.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조심조심 가야 되겠어요. 이야, 짜잔! 진달래가 많이 핀 건 아니지만 간간히 피어서 진달래 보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여기는 볼만하네요. 암릉 사이사이 진달래가 많이 피었네요. 오르락 내리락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아, 뻥 뚫렸네요. 이쪽으로 갑니다. 이쪽으로
응.
동봉 이제 200m 남았습니다. 덕룡산 동봉에 왔습니다.
아, 서봉에 왔습니다. 작천소령까지는 3.6km 남았습니다. 근데 비가 옵니다. 결국은 비가 내리네요. 아, 조금만 더 참아주지. 서봉에서 내려오는 길입니다. 암릉이 어마어마하죠. 비가 많이 옵니다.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We're gonna be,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이제 바위 구간은 거의 다 끝났습니다. 이제 저기 앞에 보이는 조금은 편안한 길로 걸어서 갑니다. 작천소령 쪽으로 갑니다. 날씨가 이렇게 나빠졌습니다. 순식간에 이렇게 변하네요. 비가 너무 많이 와갖고 안개가 순식간에 꽉 끼어버리네요.
이야, 이거 재난이다, 재난. 오, 하나도 안 보여. 작천소령까지 600m 남았습니다. 갑시다. 내려갑시다. 이제 여기만 내려가면 끝입니다. 비가 안 오면 주작산 서봉까지 가보려고 했는데 안 될 것 같아요. 비가 그칠 기미가 안 보입니다. 아마 그냥 휴양림 쪽으로 내려가야 할 것 같습니다.